그러니까 세 시 이후에 일어나는 거는요, 잠을 잔 거예요. 세 시 이전에 일어나지 말라는 거야. 그때는 잠을 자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제가 키가 좀 작잖아요. 우리 말로 별로 그렇게 큰 편은 아니고 보통은 내 둘이다. 그런데 우리 애들은 더 크게 하고 싶어. 그래서요, 저녁 열 시만 되면 다 재웠어. 그리고 새벽에 네 시 이전에는 절대로 안 깨웠어. 세 명을 다. 제가 애들이 세 명인데 다 했는데요. 다 평균 키보다 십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다 커요. 아들은 백팔십오. 저보다 한 십오 센티미터 커. 이십 센티미터. 딸은 백육십칠, 거의 칠십 가까이 돼요. 얼마나 멋있어, 그죠? 근데 만약에 제가 그때 잠잘 때 안 재우고 늦게 자게 하고 막 잠 그렇게 했으면요, 똑같아. 저랑, 저랑 똑같아. 키 백오십, 짜리몽땅, 뚱땡이. 근데 제가 그거를 젊었을 때부터 계속 공부를 했는데요, 확실하게 어린이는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난다는 말이요, 정말 정확히 맞아요. 평균 키가 십 센티미터 이상 커요. 성장 촉진제 안 먹어도 잠만 잘 재워도 평균이 십 센티미터 이상 커요. 자기 부모보다. 그게 임상실험결과 증명이 됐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손주들 있으면 일찍 재우시라고. 일찍 재워서 잠을 많이 재우고. 그리고 만약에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요, 잠을 충분히 잔 사람이 다이어트를 제일 잘해요. 잠자면 살찌는 게 아니라요, 잠자면 다 청소해서 내보내요. 뭐 간혹 어떤 사람은 잠 많이 자면 살찐다 그러는데 절대로 아니에요. 저녁에 잠을 많이 자줘야 호르몬 분비도 좋아지고 살도 빠져. 청소를 잘하니까 몸 안에서. 우리 몸은 밤에 청소하는 시간이에요. 몸은 다 바깥은 자지만 속에서는 엄청 일을 해. 뭐 한다고? 청소한다고. 우리 여기 환경미화원들이요, 낮에 청소해요, 밤에 청소해요?
밤에 잘 때.
밤에 청소하죠. 똑같아요. <laughs> 예를 너무 잘못 들었어요. <laughs> 그거는 꼭 맞춘 건 아니지만 밤에 청소하는 게 정상이라고. 낮에 나 일하고 움직여야 되는데 청소시키면 돼요, 안 돼요?
안 돼.
안 되지.
잘 때.
밤에 좀 우리 몸도 그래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물욕에 빠지지 않고 낙천적인 사람. 돈 걱정하고요, 친구한테 짜증내고 그런 사람 치고요, 건강한 사람 하나도 없어. 낙천적인 사람, 항상 긍정적으로 즐겁게 생각하면요, 오래 사는, 암도 안 걸린대. 그 낙천적인 사람은 암도 안 걸린대. 그 다음에 여기는 일 분만 해볼까. 아토피 초등학교라고 우리나라 최초의 초등학교가 있어요. 우리 동네에 있어. 경상남도 산청군 함안군 수촌면 대천리에 지리산 자락에 있어. 우리 집 가까이에. 국내 최초 공립자연건강학교. 제철 음식과 친환경 먹거리, 된장, 고추장, 자연발효식품을 먹는다. 자연건강식품을 먹는다. 교복은 계란만 먹고 저같이. 그 다음에 기숙사 생활을 해. 자리가 없어서 못 들어가요. 서울에서. 여기 예약 신청해도 잘 안 받아줘요.
여기 가면요, 이게, 이게 교복이에요, 얘네들. 아토피 있는 애들이 밤에 긁어서 피, 살이 파질 정도 아토피 있는 애들도 여기 가서 한 달만 있으면요, 다 나, 다 나. 신나서 날라다녀. 왜 그런지 알아요? 좋은 공기, 좋은 물, 좋은 소금 세 가지를 먹고 사는 거예요. 좋은 소금은 뭘로 섭취하는지 알아요? 된장, 고추장, 바로 식초. 그렇게 담아서 먹어요. 한 달만 지나면요, 얼굴 때깔이 바뀌어져. 비듬, 버점 생기고 막 딱지 올랐던 게 다 없어져. 다 벗겨. 문중 환자가 정상으로 돌아오는 것 같이 좋아져. 실제로. 그래서 앞으로 이런 학교를 제가요 꼭 만들려고 그래요. 저 이렇게 산에다가 시범하게 해놓은 거 거기다가요, 잘못 잘하면 그 옆에다가 학교를 만들 거예요. 어, 학교 만들면 저 돈 하나도 안 들어요. 만약 여기서 재단을 설립하고 싶으면 저한테 오셔요. 돈 안 들고 할 수 있어. 오백억, 천억짜리도. 장소하고 부지만 선정해 놓으면요, 국가에서 돈 다 대줘요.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월급도 국가에서 다 줘요. 그러니까 아무나 할 수 있어요. 뜻만, 뜻과 의지만 있으면. 저는 다 바탕을 다 갖추었어요. 정교사 자격증에서 현직 생활 오래 지금까지도 지금도 하고 있지. 교육에 관계된 법 다 알고 있지. 그리고 땅 부지 있지. 그러면요, 국가에서 다 해줘요. 내 돈 없어도 돼요. 그리고 만약에 내 돈이 십 퍼센트를 내 돈 자부담을 해야 되는데 부족하다 그러면 이렇게 멋진 사람들 세 명한테 이천 원씩만 내. 우리 이사 시켜줄게. 거기 이득 가게 해줄게. 그러면 지분 갖고 들어오잖아. 그럼 없어도 돼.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진짜로 교육은. 월급은 국가에서 다 주는데 이렇게. 이게 무슨 금반초등학교. 이거 교과도 얼마나 멋진지 알아요? 교과도 잘 지었어. 누가 지었는가 하면 현철이가 지었어.
네.
현철이라고 있어 가서 그 친구가 지었어.
네.
어, 현철이 아저씨를 불러서 교과를 짓게 했어. 여기 교장선생님이. 뭐라고 지은 말이요? 우리들의 푸르른 꿈이 자라나고 나무들의 이야기 소곤소곤 들려오는 간질간질 국화향기처럼 번지는 웃음과 너무 좋죠 가사. 내 마음을 지나가는 친구들의 노랫소리, 나의 소중함을 알아가고 남을, 남을 배려함으로 함께하는 아름다운 하루하루들이 빛나고 있는 초록산과 들을 사랑하고 몸과 마음이 튼튼한 어린이, 자랑스런 우리의 금반초등학교 언제나 행복해. 오가는 사랑의 인사말 속에서 따뜻한 눈빛으로 전해주는 칭찬들이 칭찬들이 노란 들판 포근한 은행나무 같은 미소로. 표현 너무 좋잖아요, 그죠? 서로서로 바라보며 함께 자라가는 학교. 가수 김현철 작곡. 가사는 다른 사람이 있었어. 이 좀 가사는 다른 사람이 있었는데 곡은 가수 김현철 씨가 썼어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나라에도 이런 학교가 많이 생길 거예요.
조만간에 사, 오 년 이후부터 지금 막 준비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저는 자랑할 게 있어요. 분명히 제 꿈이 이루어질 거예요. 우리나라 최초로 자연치유, 자연치유 농장을 만들 거예요. 지금 만들고 있어요. 십오만 평의 자연치유 농장. 거기 오면 좋은 약선 음식 먹고 약초를 개-, 길러기도 하고 자기가 기른 거 따서 먹기도 하고 그 다음에 그 자기가 한 거 같이 가족까지 와서 쉬고 휴식하고 물놀이도 하고 휴양도 할 수 있는, 자기가 직접 가꾸고 하고, 그리고 부족한 거는 우리 협회에서 제공해주고 거기서 산에서 직접 난 자연산물, 그걸 자연치유농업이라 그래요. 근데 네덜란드에서는 지금 국가에서, 네덜란드라는 나라가 있어요. 농업 국가가. 거기에서는 국가에서 그 자연치유 농원을, 치유 학교를 하는 사람한테 국가에서 의료보험까지 구십 퍼센트 다 지원을 해줘. 거기 회원으로 가입한 일 년에 백만 원의 회원비가 백만 원이다. <clears throat> 그러면 국가에서 구십만 원을 대주고 자기는 십만 원만 내. 그걸 이미 실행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에도 그 법의 모든 조항을 다 만들어서 지금 국회에다 보내놨어. 그러면 빠르면 삼 년 이내에 통과가 되면 제가 우리나라 일 번으로 뭐가 될 것 같아요? 거기 치유학교의 교장 선생님으로서 국가 혜택을 받아. 그러면 저한테 오는 사람들은 지금 여러분들이 공부하듯이 수강료고 거기, 어, 힐링 센터비를 하나도 안 내고 자기 교통비하고 한 백만 원에 십만 원 정도만 내고 다니면서 즐거운 생활을 할 수 있어요. 그거 지금 제가 준비 중이에요. 근데 저는 가능하다고 믿는 게 아니라 된다고 믿어요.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이 마신 이 차는 옥수수 발아차야. 옥수수 발아차. 옥수수를 지금까지 따서 옥수수를 그냥 볶아서 차로만 마셨잖아, 그죠? <clears throat> 이거를 농, 농촌진흥청의 김두리 박사라는 사람이, 김두리란 박사가 옥수수 박사인데 이거를 발아를 시켜. 싹이 트기 전까지만 싹을 틔워. 보이기 전까지 싹을 틔워. 그거를 법제를 해서 차로 만든 거야. 그래서 맛은 옥수수 차 맛하고 똑같은데 소화 흡수력은 자기 말도 열 배 이상이거든. 그리고 몸에 좋은 것도 열 배 이상. 그렇게 해서 지금 개발을 했어. 그래서 이거를 지금 열심히 이제 식약처 등록하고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그 자연치유농업도 우리 전주에 있는 농촌진흥청에서 인허가를 다 줘요. 근데 거기에 박사 과장이 나 후배야. 같이 연구 생활도 하고 자연학 약초를 공부한 내 후배야. 직계 학교 후배야, 학교. 제가 같이 다녔어, 그 애하고 그 친구하고. 그래서 그 친구가 적극 밀어주기로 했어.
그리고 거기서 지원을 해주니까, 농촌진흥청에서 지원을 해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의 많은 기도가 있으면 저는 삼 년 후에 우리나라 최초의 자연치유 농장학교에 한국토동약초학교의 교장이 정식으로 등록되어 있을 겁니다.
제가 할게요.
지금, 어, 지금 프로그램이, 어, 거의 한 팔십 퍼센트가 완성됐어요. 제가 그 프로그램이 다 완성되면 여러분들 한번 이거를 뭐지요? 보여드릴 거예요. 이런 이런 시설로 이렇게 이렇게 간다를 피피티 한 이십 페이지 정도 돼요. 이런 게 한 이십 페이지 된 거를 거의 다 됐어요. 그러니까 우리 식구들만 보여줄 거예요. 이렇게 진행되고 있다. 그리고 현장은 이렇게 돼 있다. 그래서 우리 식구들은 나중에 와서 마음껏 드시고 즐기고 무료로 할 수 있게 그렇게 하고 싶어요. 예, 가능합니다. 지금 땅 부지 다 됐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거 하나만 읽어보고 마칠게요. 그래서 제가 이런 시를 하나 갖고 왔어요. 시 아닌 시를. 아둥바둥 살지 말아요. 급하게 뛰어가다 돌부리에 걸려 넘어집니다. 진짜요. 제일 창피할 때가 길 가다 돌에 걸려 넘어져 진짜. 하소연할 데가 없어. 욕할 데도 없어.
쳐다본다고.
어, 그리고 옆 사람 쳐다보면 얼마나 창피한지 알아요?
빨리 내.
아이고, 그때는 아프지도 않아. 너무 창피해서. 만약에 이 친구한테 부딪혀서 넘어져서 제가 어떡할 거예요? 때려 죽이려고 그럴 거야. 화나서. 그래서 돌부리한테 걸려 넘어지면 할 말 있어? 지가 잘못했는데. 어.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앞만 보고 달려가다가 앞만 보고 달려가다가 주인을 안 살피고 꽃 같은 시절. 아직도 여러분들은 꽃 같은 시절이에요. 팔십 안 됐으면 꽃 같아요. 이제 팔십부터는 약간 게으른다고 봐도 돼. 그 다음에 시들어, 꽃 같은 시절 시들어 할미꽃 되면, 아, 이거 잘못 적었다. 할미꽃이라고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러면 여, 여자들을 욕하는 거잖아.
할미꽃도 예뻐요.
아니요, 있는 그대로요.
그쵸? 이렇게 선생님이 말하는 거예요. 저는요, 여, 여자만 대상으로 말한 게 아니라 할미꽃이라는 할미꽃을 대상으로 말한 거예요. 그 할미꽃은 피면 이렇게, 이렇게 수그러져 가지고 고개를 숙이고 있잖아.
근데 그, 그렇게만 생각하시면 안 돼.
그러니까
할미가 꼬부라지면은 겸, 겸손하잖아.
예.
아, 네.
겸손한데, 그죠? 그러면 다음부터는 이거를 이렇게 쓸게요. 할방구 할망구꽃. 할방구 할망구꽃 피면, 아, 할망구 할망구꽃 피 되면 나는 서럽잖아요. 나만.
그렇죠.
저 얼마나 어리버리는지 알아요? 제가요, 어, 화요일 목요일은 그래도 이렇게 천천히 따라하는 게 괜찮아.
나이가
근데 수요일 금요일은요 율동을 따라해야 돼. 나이가 드니까요 얼마나 어둔한지요. 박자도 틀리고 맨날 왼발 가야 되는데 오른발이 가고 그래. 여기 어떤 한 사람은요, 호랑이 무피는 목피는요 꼭 저 앞에서 춤을 춰 운동을 해. 웃다가 못해, 웃다가 못해.
좀 어리버리해도요. 그 다음에 너무나 많은 짐 등에 지고 가지 말아요. 너무나 많은 짐 등에 지지 말라는 거예요. 그 무게에 내 등이 희면 누구만 슬퍼요? 나만 슬퍼. 그리고 너무 아둥바둥 살지 말아요. 그런다고 부자 되고 행복해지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 우리의 삶은 뭐 합니다? 소중한 거랍니다. 그쵸? 대충 맞는 것 같죠? 그죠? 어, 아무튼 오늘도 이 더운 날 여기까지 왕림 방림 해주셔서 대단히 제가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예.